안녕하세요, 예롱입니다. 저는 오늘 벚꽃 라이딩을 하러 왔는데요. 제가 저번 주에 매화 라이딩을 갔다 왔잖아요. 근데 매화를 제대로 못 보고 왔잖아요. 유유. 그래서 오늘은 진짜 벚꽃을 보고 올 겁니다. 여기는 지금 부산항대교 밑에 있는 청학 수변공원이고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벚꽃, 벚꽃 있는 데까지 같이 가보실게요. 오늘 라이딩도 let's go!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는 부산항대교 밑에 있는 청학 수변공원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가볼게요. 알레 화이팅! Let's go! 큰 차들이 많아가지고 그게 좀 위험해요. 무섭고. 근데 그것만 빼면은 부산항대교까지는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야? 벌써 벚꽃 보인다. 보이시나요? 상체를 좀 올려볼게요. 벚꽃이 보이시나요? <laughs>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벌써 벚꽃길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아, 대박. 예쁘다. 자, 그래서 여기는 제가 저번에 메이플 본점 갔다 했잖아요. 너네 여름이라, 아, 이제 여름이 온다고 더 무성하게 자랐네. 봄이라 그런지. 근데 내 다리가 조금 아프다, 얘들아. 왜 자도에다가 저렇게 자도 반을 가리게 심어놨을까요? 궁금합니다. 아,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이거 너무 좋다. 이 길 오고 제가 이 길이 좋, 영도 자전거 길이 좋다고 착각했나봐요. 잊고 있었어. 험하다는 걸. 영도는. <laughs> 제가 저번에 영도 한 바퀴 혼자 돌았잖아요. 그때만 해도 제가 영도에 있게 될 줄은 몰랐는데 사람 일이라는 게 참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요즘 날씨가 해 지고 약간 선선하게 위에 긴팔 저지 입고 밑에 반비비고 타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이 저지는 그 광안리 사는 김푸왕님이 사이즈 밑으로 작아가지고 저한테 기부해주셨거든요. 오늘 처음 입고 나왔는데 아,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차가 나이스 타이밍하게 비켜주셨네요. 멈추려고 각 보고 있었네.
어, 뭐야, 갑자기 살짝 콩 경사가 나오네. 이 차들은 퇴근하는 차일까요? 저도 퇴근하고 싶어요. 지금 퇴근한 거 아니냐고요? 사실은 저희 실험실은 저녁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있는데 지금 저녁 포기하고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오! 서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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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행. 조심조심 가자. 어, 저기 앞에 해박이 보이는 걸 보니까 벌써 많이 왔는데요? 사실 저는 그 벚꽃 핀 데서부터 아까 그 송악수변공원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지금 왕복길이거든요? <laughs> 모르셨죠? 얼굴이 조금 초췌해 보였다면 그건 이미 좀 타서 그런 거예요. 원래 자전거 타고 나면 얼굴이 살짝 상하잖아요. 나만 그런가? 와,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부산이 최고 온도가 이십 도래요. 초여름이죠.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자전거를 무조건 타고 나와야겠다 싶어서 지금 저녁 반납하고 타는 보람이 있습니다. 얼른 타고 들어가서 샤워하고 다시 저녁 근무 시작해야죠. <laughs> 갑자기 뚝뚝 떨어지는 텐션. 교수님 이걸 보시면 안 될 텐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동산해수천이라고 있거든요. 거기가 영도 벚꽃 명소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부산에서 제일 좋아하는 벚꽃 명소예요. 왜냐면 벚꽃 명소치고 사람이 별로 없고 영도 특성상 게다가 해수천이 흐르고 있어서 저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고 있으면 너무 좋아요. 어, 여기다! 여기 잠깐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자전거 못 다녀가지고 자전거 타고 안 갔거든요. 보여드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길이 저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쫙 뻗어 있어요. 저기 벚꽃들 막 보이시죠? 쟤네들, 쟤네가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여기 해수천으로 쭉 연결돼 있거든요. 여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데인데, 아, 올 봄에 이제야, 이제야 처음 보네. 왜 이렇게 사는 게 여유가 없었지? <laughs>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 보이시죠? 벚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사람이 없는 산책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얼른 다시 또 가볼게요. 갈 길이 멀진 않지만 그래도 좀 있어요. 얼른 가볼게요. 힘내, 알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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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실 오늘 점심시간에 혼자 벚꽃 산책을 하는데 사람들이랑 점심 먹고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볕도 따사롭고 이렇게 완연한 봄이 찾아왔는데 나 혼자 실험실에서 뭐하고 있나? 사실 나 혼자 아니고 다들 그 시간에 일하고 있는 거 알면서도 괜히 나 혼자 지금 막 왜 이렇게 <laughs> 나는 꽃 구경도 못 가고 이러고 있지 싶은 거예요. 벚꽃 라이딩도 가고 싶다고 막 주변에 다 말해놨는데 아무도 나랑 같이 가줄 사람도 없고 결국 지금 혼자 타고 있지만 아이고. 그래서 점심시간에 그 생각이 들어서 오늘 좀 우울했거든요. 우울까지는 아니고 살짝 처졌어요. 아, 막 인스타 보면 남들 꽃놀이가 사진 올리고 하하호호 즐겁게 노는데 나는 벚꽃이라고는 학교에서밖에 못 본 거야. 아, 정말. 그러다가 생각이 들었죠. 오늘 저녁 반납하고라도 반드시, 내 반드시 벚꽃 구경을 하리, 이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지금 벚꽃 라이딩을 하러 나온 결과 완전 대만족이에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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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 아, 이게 혼자 떠들면서 라이딩 하니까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제가 만약에 유튜브를 안 했으면은 몰랐을 경험이겠죠? <laughs> 원래 혼잣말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가자! 여기는 자전거 통행 그게 있네요. 오, 안녕하세요. 엠티비 타고 오시는 분이 계셨어요. 이렇게 좋은 날 엠티비 타고 자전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렇게 좋은 날 자전거 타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여러분들도 아셔야 합니다. 타러 나오세요. <laughs> 저는 지금 이제 다 와가요. 벚꽃 목적지에. <laughs> 어딘지 벌써 감이 오신 분들도 계시겠죠? <laughs> 여기는 왼쪽에 해사고가 있고 오른쪽에 동삼 해수천이 흐르고 있어요. 동삼 해수천이 원래는 바다였는데 여기 앞에가 싹 다 매립지거든요. 그래서 바닷물이 갇히면서 해수가 흐르는 해수천이 된 거예요. 또 해수천은 한국해양대학교로 해가지고 쭉 바다까지 연결돼서 흐른답니다. 어, 뭐야?
경찰차가 있네. 기어 바꾸고 딸깍. 자, 차 나오십니다. 감사합니다. 바로바로 벚꽃 명소는 저희 학교입니다. 이제 보시 한국해양대. 와, 벚꽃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바로바로 진짜 벚꽃 명소는 짠! 여기에요. 너무 예쁘죠? 위치는 한국해양대학교 해박이대 앞이에요. 완전 벚꽃밭이에요. 너무 예쁘다.